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경제티비입니다. 팔월 십이일 월요일 시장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요. 하태민의 남다른 길 투자의 길 들어오시면 되고요. 데일리부터 종목 리포트, 주말에도 제가 여러 종류 리포트를 썼는데요. 참고하십시오. 자, 음, 우선 공지에 말씀드리면요. 음, 자, 텔레그램에서 하태민 한 칸 띄우고 경제티비, 네, 이걸 검색을 하셔서 구독자 팔백오십오 명 있는 곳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한 정보들을 매일 제가 알려드립니다. 물론 리딩은 하지 않습니다. 리딩은 보이스피싱이다. 자, 다들 투자자의 마음이 워낙 놀랬기 때문에 거의 블랙 먼데이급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다들 놀래 있는데요. 이제 잊지 마셔야 될 것은 우리가 이런 항상 변동성은 기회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지금 신용잔고가 코로나 이후로 가장 잔고가 지금 낮은 편입니다. 코스닥 기준으로 보면요. 이전보다 훨씬 낮은 편이죠. 칠조 팔천억 수준 했는데 지금 시, 신용이 코스닥 기준으로 칠조 이천억까지 이분은 떨어졌죠. 그래서 팔월 구일 금요일에는 신용이, 양시장 신용이 조금 증가했는데 이 말은 자, 이 시간에 나왔던 대규모 신용담보 부족 매물이 다 소화가 됐다. 팔월 팔일까지. 즉 사흘 수도니까요. 팔월 육일 이날 사실상 이날까지 다 소화가 됐다는 거겠죠. 화요일까지 신용담보 부족이 다 나오고 팔월 칠일부터는 이제 오히려 매수세 신용이 다시 조금씩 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 그러니까 음, 시장은 이것이 말해주는 게 뭐냐 한다면요. 과거에 이 주봉인데, 코스닥 주봉인데 보시겠지만 신용이 바닥일 때 이천이십삼 년 한 시월경 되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한 이월경 되나요? 자, 이럴 때 보면요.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 신용잔고 바닥일 때 이후에 주가가 올라. 이천이십삼 년 시월경 신용바닥 찍은 후에 주가가 올랐고 그렇습니다. 결국 이, 이런 유사성을 본다면 지금의 신용바닥일 이후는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다시 한번 보시겠지만 신용이 과거에 요때 쌍바닥을 한번 찍었고 요때 저점을 찍고 했는데 역시 신용이 지금 이 정도 수준이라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 왜? 기본적으로 지금 신용이 이렇게 급감하고 난 다음에 돌아설 수밖에 없는 게 매물이 없는 거죠. 매물 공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긍정적인 외국인이 팔월 오일 역대급 매도를 보였었는데 그날 코스피가 팔 점 팔, 코스닥이 십일 점 삼, 이거는 정말 코로나 막판 때 이런 폭락들이 보였었는데 외국인들이 아직은 뭐 완전히 잦아들었다 볼 수는 없지만 금요일은 소폭 순매수까지 했네요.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외국인의 매도도 이렇게 조금 주춤하고 잦아드는 분위기 속에서 연기금이 팔월 오일부터 매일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연기금이 사실 오월부터 상당히 순, 양시장에 대해서 매물을 내놓고 있었어요. 그렇게 본다면 팔월 오일부터 갑자기 이렇게 순매수, 큰 폭 순매수로 돌아선 거는 시장의 안전판 역할을 하겠다 이런 의지인데요. 당연히 이래야죠. 그래서 연기금. 근데 연기금이 그래서 그런지 투신도 지난주 내내 유가증권 시장에서 한 삼천억 이상 샀어요. 그래서 뭐 연기금이 투신에 맡긴 돈으로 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합치면 거의 한 구천삼백억, 일조 가까운 돈이니까 충분히 시장에 어떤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다. 결국 여기서 읽을 수 있는 게 의도거든요. 의도. 연기금이 지금 주식 사는 게 무슨 차익을 먹겠다 이런 것보다는 시장에 좀 안전판 역할을 하겠다. 그렇다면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계속 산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니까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그런데 뭐 사실은 외국인이 앞으로 얼마나 매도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담보부족 매물까지 사라져서 매물이 사실 별로 없어요. 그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투신이나 연기금 이런 순매수는 상당히 큰 힘이 된다. 그리고 시장이 주식시장에서도 시장 참여자들이 이성을 잃었지만 외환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칠월 십일일이죠. 그래서 이날부터 나스닥도 큰 폭 하락하고 뭐 우리 동아시아 증시도 큰 폭 하락했는데 특히 이날이 칠월 삼십일일 일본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상하고 그날 환율이 뚝 떨어, 엔달러 환율이 뚝 떨어졌죠. 그 말은 엔화가 초강세로 돌아섰다 하는 거. 이후에 엔화가 초강세로 엔화, 엔달러 환율이 폭락했다. 엔화가 초강세를 보였다 하는 것은 엔화를 많이 샀다는 거죠. 엔화를 많이 샀다는 건 뭡니까? 그동안 엔을 빌려서 팔았던 세력들이 엔을 불이 나게 사서 갚으니까 이런 강세 현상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최근에 한 외국계 투자은행에서 엔캐리 트레이드가 칠십오 퍼센트 청산됐다. 이런 보고서를 냈는데요. 뭐 이거 사실 누구도 알 수 없는 겁니다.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얼마나 되는지 칠십오 퍼센트가 청산됐는지. 근데 분명한 것은 시장에서 저는 그런 내성이 생기고 있다. 이번에 이렇게 엔화가 폭락하면서 주식시장이 폭락한 거는 미치 대비를 못한 거죠. 이거 무슨 일이야? 이렇게 된 거죠. 하지만 이제는 정체를 좀 알았잖아요. 엔딸, 이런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급속히 포지션을 청산하면서 나타난 일이다를 어느 정도 알았기 때문에 내성이 생깁니다. 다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들이 정리를 한다 해도 이전처럼 그렇게 충격을 받을 가능성은 없다. 그래서 시장은 내성이 생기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식적으로 볼 때 단기에 이렇게 십일 점 팔 퍼센트나 환율이 폭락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아주 비이성적 상황이라서 그냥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아이고 다시 저점 깨지 않게 저점 가지 않겠느냐. 네, 그런 제가 늘 말씀, 눈으로 투자하는 분들은 그래서 주식 투자에 실패하는 겁니다. 합리적 근거가 있어야죠. 근거. 논리적이고 합리적 근거가 있고 난 다음에 뭘 봐야지. 그냥 편한 느낌으로 야, 이렇게 되면 쌍바닥을 찍지 않겠느냐. 제가 좀 이제 지금까지 쭉 살펴드렸던 게 뭐 논리적 근거를 살펴볼 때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이렇게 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칠월 매출액이 작년 동기 대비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유월 대비 이십사 퍼센트 증가했다. 이게 뭡니까? 결국 에이아이 반도체, 예, 패키징 하는 게 티에스엠씨 아닙니까? 반도체를 그 파운드리죠. 그래서 그 지피유를 만들어줘, 설계대로 만들어줘, 하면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결국 수요가 견고하다 하는 겁니다. 작년 동기. 이건 명확한 증거죠. 그래서 에이아이 과잉 투자로 어쩌고 저쩌고 하는 친구들도 사실은 그냥 호사가들이 이빨 주가 떨어지니까 과잉 투자로 저저쩌고 하는 건데, 또 돌아서면 이 사람들은요, 역시 에이아이는 네, 에이아이 시대, 에이아이 혁명 시대로 간다 또 떠들 겁니다. 이 호사가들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이런 호사가들의 입방아가 막 엄청 좋은 얘기할 때는 우리는 어떻다? 네, 우리는 남다른 길을 가야 된다. 그런 호사가들의 입방아 떠들 때는 조금 조심하고, 저렇게 호사가 입방아들이 막 비관할 때는 또 반대로 생각해보는 남다른 투자의 길을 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티에스엠씨의 칠월 실적 보고, 물론 티에스엠씨 주가는 크게 오르지 못했어요. 그 말은 블랙웰 지금 이 지연된다, 블랙웰이 지연되고 있다, 그에 대한 우려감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그런다고 지연되는 거지 뭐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렇게 본다면, 이런 마음으로 이제 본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지난번에 단기 한 삼십일 퍼센트 빠졌을 거예요. 시총 이 위의 총 대형주가 단기 이렇게 빠졌다.
올해 장사 한 방에 다 털어먹었는데 너무 많이 빠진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사람 마음이 다들 지금 투자에 대한 마음이 쫄아 있어가지고 에이아이 바잉 투자론도 또, 또 엔캐리 트레이더 자금들이 그동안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매수했다가 다 포지션 정리해서 폭락하다 보니까 다들 마음이 불안해서 그런데요. 돌이켜보면 지금 티에스엠씨의 실적 등으로 볼 때 이렇게까지 하락할 게 뭐가 있나요? 그래서 이번 주는요, 전반이 투자자의 마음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마음. 투자 심리가 아직도 불안불안한데 마음이 야 이제 괜찮은데 이런 안심감이 높아지면 급속히 반등하지 않겠느냐. 저는 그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비관할 만한 그 논리적 근거가 별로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월요일 개장 전에 엠에스시아이 편출입 종목 나오는데 지금 엘에스일렉트릭 정도만 편입되지 않겠냐 하는데 확실히 신규로 추가로 편입되는 종목이 있으면 이 종목은 세게 오르겠죠. 편출되는 종목은 좀 부정적 영향이 있을 것 같고, 엘에스일렉트릭은 이미 충분히 시장에서 예상했기 때문에 편입된다고 해서 주가가 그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는데 어떤 움직임이 보일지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뱅크웨어 글로벌 코스닥 상장인데 이런 쪽은 지금 이번에는 좀 영양가가 떨어지는 좀 소프트웨어 만드는 회사들이라서 뱅크웨어 글로벌은 기관 수요 예측도 하단에 공모가 결정돼가 시장에 막 그렇게 쏠림 현상을 야기할 것 같지는 않아요. 이번 주에 제일 중요한 게 칠월에 칠월 수요일 날 나오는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정도를 주목해야 될 것 같고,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중소기업 이 분기 실적이 이번 주에 싹 다 나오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중소형 주들이다 보니까 실적에 따라서 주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으니까 실적 호전주들 길목 지키기, 자, 요런 것들인데, 우선 금요일 날, 음, 한번 주가가 나타난 종목들을 제가 한번 살펴드리면요. 금요일 날 제룡전기 실적이 나왔어요. 자, 제룡전기 실적이 나왔는데 또 하나가 팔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음, 실적, 수출 실적이 나오, 나오거든요. 자, 과연 어떻게 그것을 해석할 것인가? 저는 기본적으로 팔월 일일부터 십일 가지고 뭐 이 실적을, 이 실적을 가지고 뭐 주가에 반영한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저는 맞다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칠, 팔월은요, 그 휴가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이에 따른 조업 일수라든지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 팔월 일일부터 십일에 실적을 보고 수출 데이터를 보고 주가를 판단한다. 이거는 굉장히 좀 제가 볼 때는 어리석은 일인데, 제룡전기 같은 경우는 팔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는 수출 데이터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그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이런 어, 조업 일수라는 이런 변수가 큰데 중요한 거 변치 않는 거는 뭐다? 네, 이건 제가 했지만 지금 이 분기 보면 재고자 수주 잔고가 계속 늘고 있어요. 이렇게 매출이 급증하는데도 재고자산이, 어, 수주 잔고가 계속 는다. 이 말이 앞으로 이게 향후 매출이라거든요. 그 다음에 재고자산이 는다. 이것도 뭔 말이냐면 자꾸 수출 계속 만드는데 이연되는 물량들, 그러니까 재고자산이라는 게 일단은 계속 이게 이것도 매출 증가 요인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주잔고와 재고자산 이게 명확 앞으로 하반기에도 삼 분기에도 호조를 보일 거다. 이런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내용들이죠. 그리고 이 분기 이 분기 실적 보더라도 매출, 매출 작년보다 한 육십구 퍼센트 늘었어요. 이렇게 매출이 급증을 하면요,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비슷합니다. 어, 만큼 지금 재미가 나는가. 그래서 이걸 가지고 월요일 날 저는 시장을 좀 재밌게 한번 살펴볼 생각인데요. 이게 과연 시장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음, 그래서 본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지금 수주 잔고라든지 제, 유동 재고 자산으로 볼 때 삼 분기도 사 분기도 호조될 게 뻔한데, 과연 팔월 일일부터 십 일간의 수출 데이터를 보고 아, 이 수출 데이터가 별로다 해서 과연 주가가 하락할지, 아니면 그, 어, 칠월 저기 이 분기 실적을 보고 상승할지, 어떤 쪽이 힘이 셀지는 저는 좀 흥미롭게 지켜보고 싶고요. 만약에 팔월 일일부터 십 일까지 수출 데이터가 나쁘다 해가 주가 빠진다면요, 오히려 좋은 저점 매수 기회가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석하고요. 그 다음에 과연 실적이 지금은 이제 어닝 실적이 발표될 시기니까 어떤 종목을 지금 공, 공략을 해야 될까요? 왜냐하면 실적이 발표가 되고 나면 네, 음, 당연히 주가가 이미 올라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요 자료를 좀 안 해놨나요? 지난번에 좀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럼 말로 제가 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화장품도 같은 경우, 일단 대표적으로 화장품 같은 경우는 뭐 팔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 데이터가 무난했는데 아이패밀리 에스씨가 실적을 발표했죠. 금요일 날 발표했는데 아래 위로 긴 꼬리가 달려. 이게 어떤 의미냐? 아래 꼬리는 뭐냐? 이 분기 실적이 좀 실망스러워요 하는 입장이고요. 윗꼬리는 뭐냐? 아, 이 분기는 저점이고요. 이 분기는 일 분기에 일본에 나갔던 것들, 이제 일본에 나갔으면, 일 분기에 나갔으면 이 분기에는 판매가 돼야죠. 그래서 삼 분기부터는 좋아질 거예요. 이런 반응들입니다. 굉장히 엇갈리죠. 근데 이 분기가 실적의 저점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화장품 이제 남아있는 업체들 보면요, 수출 데이터가 좋은 게 선진뷰티사이언스, 요게 수출 데이터가 좀 좋아서 이 분기 수출 데이터가 좋고 주가가 충분히 빠져서 좀 부담이 없지 않나 싶고, 그 외의 기업들은 실리콘투가 수출 데이터가 이 분기가 좀 좋았어요. 다만 이건 주가 매력은 좀 떨어지죠. 별로 조정받은 게 없어서. 근데 지금 보면 기관들도 많이 사고 있죠. 그래서, 음, 실리콘투하고, 어, 선이, 선진뷰티사이언스 이 분기 수출 데이터가 좋았는데, 뭐 이 분기 수출 데이터가 어, 확인 안 되는 회사들도 있으니까 나머지 회사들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룡전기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소부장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소부장은 전반적으로 매력이 있습니다. 아까 하이닉스 너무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많이 빠진 데 대한 반등 환경인데, 그 사이 기업들 보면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참 많이 빠졌는데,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제가 설명을 그동안에 몇 차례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향 수주 공시가 많아졌어요. 특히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근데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승인은, 엔비디아의 승인은 이제 거의 뭐 기정사실화 된 거니까, 네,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일 분기로부터 이연된 게 많아서 이 분기 실적이 좀 견고하리라. 그렇다면 최근에 주가 하락도 컸기 때문에 매력이 좀 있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도 이쪽은 이제 중국으로 수출이 호조를 보여서 아마 이 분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기관들이 그나마 좀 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피에스케이, K 등이 이번 주 아마 실적 나오는데 좀 괜찮을 것 같고, 어, 그 속에서 또 기업들 한번 살펴본다면 이 티에스이, 참, T, 아이에스씨는 제가 이번에 뭐 또 유튜브 동영상도 만들고, 네, 우리 리포트도 제가 올려드렸었죠. 아이에스씨, 네, 이때가 언제입니까? 네, 팔월 사일이네요. 팔월 사일 일요일 날 했네요. 일요일 날 밤에 했으니까 팔월 오일 월요일 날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네요. 그래서 하면서 긍정적 관찰. 근데 이, 이 종목은 이미 실적이 나왔는데 나온 실적을 제가 분석해 드렸죠. 그래서 매력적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아이에스씨 같은 거 아주 야무지게 올랐어요. 기관들도 사네요. 역시 뭐 제 눈이나 기관이나 뭐가 다르겠습니까? 이 분기 실적이 질적으로 너무 좋았다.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아이에스씨가 좋으면 티에스이 이런 종목도 좋을 가능성이 높고 이 분기 수출 데이터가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원익큐엔씨도 이 분기 수출 데이터가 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원익큐엔씨도 최근에 기관들이 좀 사고 있는데 원익큐엔씨도 좀 길목 지키기를, 소부장 중에는 길목 지키기를 해볼 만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런 종목 정도 소부장은 눈여겨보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소부장은 오로스테크놀로지, 피에스케이, 원익큐엔씨, 어, 티에스이 이런 종목 중심으로 길목 지키기, 음, 전략이 좀 좋겠고, 음, 화장품 쪽에는 선진뷰티사이언스, 그 외에 여러 업체들도 한번 보셔야 됩니다. 특히 화장품은 팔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데이터도 좋고, 자, 그 다음에 음, 삼양식품 같은 게 지난주, 어, 장 후반에 강세를 기관 매수가 좀 좋죠. 어, 화장품도 저기 라면도 팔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수출 데이터가 조금 주춤합니다. 근데 마찬가지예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걸 가지고 호들갑을 뜬다면 오히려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식품 쪽도 기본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뭐, 뭐 한 십 일이라든지 보름이라든지 한 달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촐랑거릴 건 아니다. 그래서, 어, 화장품, 어, 식품은 어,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K컬처의 최대 수혜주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관심을 좀 높이는 것. 그래서 식품주들도 실적이 좀 좋을 가능성이 높아서 보시고, 특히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 팔월 일일부터 십일 데이터에 대해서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다. 음, 그래서 근본적인 큰 흐름 속에서 보셔야지, 뭐 단, 단지 십 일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건 참 하수들이 하는 짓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품이라든지 화장품, 그 다음에 변압기 대표주자 제룡전기, 음, 그 다음에 소부장 등을 해서 제가 특히 팔월 일일부터 십일 데이터와 관련해서 해석을 좀 해드렸는데, 그런 시장의 반응을 이런 걸 중점적으로 염두에 두시고 시장 반응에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팔월 십삼일 증시전망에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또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누르시면 또 저의 좋은 기운이 여러분한테 전달되리라 생각입니다. 팔월 십삼일 증시전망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